자, 유진스 칠십사 페이지까지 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유진스 칠십사 페이지까지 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안 되어 있는 친구 얘기해 주세요. 유진스 확인하세요. 백발백중 말고 유진스 확인하세요.
저번에 공부했지 않냐?
어, 칠십사 페이지까지 다 되어 있어요. 유진스 책 좀 봅시다.
저번 복사했어.
저번에 고생했던 것 같아.
자, 주세요. 아, 좀 봅시다. 자, 오늘 선생님 오늘 백발백중 끝나고 나면 정리를 좀 할 겁니다. 오늘 숙제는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팔십일, 팔십이, 칠십칠부터 팔십이, 칠십칠부터 팔십이 풀어오세요. 칠십칠부터 팔십이 연습 많이 하세요. 칠십칠부터 팔십이, 칠십칠부터 팔십이. 자, 간접 의문문 연습 많이 합니다. 자, 그리고 백발백중 확인할게요. 세로로 바꾸세요. 네, 정리합시다. 자, 선생님이 어휘 문법 풀어오라고 했지요. 맞나요?
네.
네, 어휘 파트부터 체크합시다. 팔십이 페이지. 자, 갑니다. 오늘 숙제는 유진스 칠십칠 페이지부터 팔십이 페이지 백발백중 틀린 거 오답노트 될 겁니다. 자, 갈게요. 일 번의 답은 팔십이 페이지부터 봅니다. 세로로 바꿨지요. 채점해주고 답 체크해주세요. 그 친구가 집에 가서 오답노트 할 때 정답을 알 수 있게요. 자, 일 번의 답은 오 번입니다. 이 번의 답은 서식지입니다. 홈. 집 아니에요. 서식지입니다. 삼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사 번의 답은 at all입니다. 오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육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칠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대화체 갑니다. 팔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구 번의 답은 what it is입니다.
자, 십 번 답은 오 번입니다. 십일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십이 번의 답은 솔직히 말하면 to be honest. 솔직히 말하면이라는 숙어입니다. To be honest, I was really, I was really scared at first. 자, 갑니다. 십삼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십사 번의 답 삼 번입니다. 십오 번의 답 오 번입니다. 십육 번에 그녀는 she showed 보여주었다. show는 수여 동사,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를 취하는 사형식 동사입니다. us, 우리에게. us. 자, 그 다음 pictures of beautiful places. 십칠 번의 답 사 번. 자, 갑니다. 십팔 번의 답 이 번. 십구 번의 답 일 번. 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이십 번에 이벤트라는 명사가 복수여야 합니다. 이벤트. 이십일 번의 답 이 번. 이십이 번의 답은 일, 사 번. 이십삼 번에 이 번. 이십사 번에 일 번. 이십오 번에 삼 번. 이십육 번에 if나 whether. 이십칠 번에 she is the tallest 최상급 씁니다. Girl of the five. 최상급을 완벽하게 서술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이 정도 문제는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이십팔 번에 일, 이십구 번에 항상 정관사 the로 시작합니다. The hottest. 단모음 단자음 자음 한 번 더 쓰고 the hottest city of the three가 되겠죠. 자, 그 다음 the coldest, the coolest, the coolest city, city of the three.
자, 여기까지 왔나요? 자, 이제 삼십일 번부터 갑니다. 선생님, 칠판 좀 지우겠습니다. 답 체크 빠르게 하세요. 자, 갑니다. 이제 교과서 본문을 외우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문제를 틀리면 안 됩니다. 본문을 외우는 의미가 없지요. 문제를 틀리면. 자, 갑니다. 삼십 번에 삼 번입니다. 삼십일 번에 사 번입니다. 삼십이 번에 so dry that, so dry that 이렇게 와야겠지요. 자, plants grow, plants grow 이렇게 오면 됩니다. 빈칸만 적은 겁니다. 삼십삼 번에 답 사 번입니다. 삼십사 번에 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에 이 번입니다. 삼십육 번에 삼 번입니다. 자, C 부분에는 아마존 강의 대부분에는 다리가 없다. For the most parts it has no bridge. 그런데 우리말로 써야 합니다. 자, 삼십팔 번에 rainforest. 삼십구 번에 오. 사십 번에 이. 사십일 번에 how long. 의문사 먼저. 주어 the mountain range. 작년에도 이 문제가 나왔어요. Mountain range is. 사십이 번에 일, 사십삼 번에 사, 사십사 번에 삼, 사십오 번에 삼. 총 마흔다섯 개. X 개수 counting. 자, 이승민 X 몇 개?
다섯 개요.
다섯 개. 의정 두 개요.
두 개요.
은채, 고태건, 오성탁, 김태훈, 이슬아, 이태영,
여섯 개요. 두 개요. 여섯 개. 일곱 개요. 두 개요. 다섯 개요.
박태성, 황시우, 진윤승, 김혜랑.
열일곱 개요. 한 개요.
자, 본인한테 돌려주세요. 오늘 숙제 오답 노트라 했죠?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받고 스텝 원으로 넘어갈게요. 먼저 질문 받고 스텝 원으로 넘어갈게요. 자, 질문하세요.
음.
사십이 번이요.
사십오 번이요. 자, 밑줄 친 A와 쓰임이 다른 것은입니다. 밑줄 친 A 볼게요. My trip to Care, K Force made me. 자, 만들었다. 내가 feel good. 기분 좋음을 느끼게 만들었다. 인데, 자, 여기서 A는 내가 그렇게 기분이 좋아지게끔 시켰다. 내가 기분이 좋아지게끔 만들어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목적어가 주어처럼 해석이 되면 사역 동사를 의미하죠. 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me가 왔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feel이 왔고 feel은 감각 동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형용사 보어를 취합니다. 자, 그래서 사역 동사 찾을게요. 삼 번 My mother, 우리 엄마는 made 시켰다. me 내가 some cookies. 자, some cookies. 몇, 몇몇의 조금의 쿠키를 만들도록 이라고 해석하면 어색하죠. 그래서 엄마는 만들어줬다. 나에게 몇몇의 조금의 쿠키를 해서 요 삼 번은 수여 동사의 made입니다. 시켰다라는 게 아니에요. 엄마가 나한테 쿠키 만들어줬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결국에는 삼 번의 made는 수여 동사예요. 그런데 일 번 보세요. 나는 시켰다. 짐이 carry 운반하도록 my suitcase 나의 배낭 가방을 운반하도록 시켰다. 그는 시켰다. 내가 clean my room 내 방을 청소하도록 시켰다. 사 번에 she 그녀는 시켰다. 그녀의 남동생이 손을 씻도록. 오 번에 의사는 시켰다. 환자에게 stay in bed 침대에 머무르라고. 나머지 다 시켰다. 사역 동사. 그래서 사역 동사의 쓰임이 아닌 삼 번이 답입니다. 자, 다음 질문.
이십 번이요.
자, 이십 번 갑니다. 외우세요. 공식입니다. One of the 최상급 복수 명사예요. 자, 이것은 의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단 해석을 해볼게요. It was one of the biggest pop culture events of the year. 자, 그것은 올해 가장 큰 팝 문화 행사들 중 하나이다라는 문장이에요. 근데 최상급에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건 하나만 꼽으라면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예요. 복수명사를 가지고 올 수 있느냐 없느냐를 확인하는 문제예요. 이벤트가 아니라 이벤트. 다음 질문.
선생님, 저 두 개 틀렸어요.
두 개. 네. 다음 질문.
이 번이요.
The place, 장소나 or environment, 환경입니다. 관계부사 where 연결할게요. 자, 선생님이 관계부사라고 이야기한 이유는 뒤에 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이에요. Where부터 grows까지 묶어서 앞에 있는 the place or environment를 수식할 겁니다. 자, a plant, 식물 또는 animal, 동물이에요. Naturally, 자연적으로, 자연 발생적으로 lives, 살거나 자라는 장소나 환경. 식물이나 동물이 자연 발생적으로 살고 자라는 환, 장소나 환경, 서식지, 홈. 다음 질문. 질문.
일 번이요.
오 번에는요, perhaps, probably 둘 다 아마도란 유의어, 유의어 관계고요. 나머지는 전부 반의어 관계입니다. 다음 질문이요. 외우세요, 단어. 모르면 반드시 알아야 돼요. Probably, perhaps 둘 다 똑같은 의미입니다. 아마도, 아마도, 아마도. 다음 질문. 자, 좋습니다. 세로로 바꾸세요. 스텝 일 갑니다. 자, 갈게요. 자, 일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이 번의 답은 오 번입니다. 삼 번의 답은 outer space. 자, 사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 오 번의 답 일 번이에요. 육 번의 답 삼 번입니다. 칠 번의 답 오 번입니다. 팔 번에 Do you know? Do you know? 당신은 아세요? Where? 어디에서? The tomato 주어 was 였는지 first 수동태 grown 형태 갑니다. 자, 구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십 번의 답 삼 번입니다. 십일 번에 오, 십이 번에 book이라는 명사 books로 고쳐주세요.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자, think 보자마자 what do you think?
She is doing. 그리고 확인. think 뒤에 물음표니까 물음표 마무리. 십사 번에 이 번, 십오 번에 오 번, 십육 번에 사 번. 자, tell me, 말해줘. How old, 얼마나 오래됐는지. How old, 뭐가? The school is 마침표. 자, 십팔 번에 오, 십구 번에 오, 이십 번에 사막, desert. 자, 이십일 번에 삼, 이십이 번에 선생님 바로 부를게요. You can see the world's highest waterfall. 자, 이십삼 번에 사, 이십사 번에 삼, 이십오 번에 run, flow. 자, 그 다음 이십육 번에 일, 이십칠 번에 사, 이십팔 번에 사, 이십구 번에 요 문제 벌써 두 번째 등장이죠. 학교 시험 문제 나옵니다. How long is the mountain range? 물음표. 자, 삼십 번에 오. 자, X counting. 자, 이승민.
네.